KBS 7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8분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점심을 책임지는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다가 폐암 확진 판정을 받은 학교 급식 종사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내에서는 학교 급식 노동자 폐암 산업재해 방지 강원대책위원회가 출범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관련 내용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재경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강원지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학교급식 노동자 폐암 산업재해 방지 강원대책위원회가 이제 출범하게 됐는데 이미 이름 안에 출범 이유가 들어가 있지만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
네. 대책위 정식 명칭은 학교급식 노동자 폐암 산업재해 방지 강원대책위원회고요. 노동단체, 농민단체, 학부모단체 포함해서 총 14개 단체로 결성되었습니다. 이번에 폐암 대책위를 결성하게 된 배경이라고 할까요? 저희가 강원도 교육청과 급식 노동자의 노동 강화로 인한 인원 확충 요구를 약 5년 이상 논의를 하는 도중에 강원도와 경기도에서 폐암 환자가 발생이 되었고 직업성 암으로 산업재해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폐암에 대한 제한은 80%가 산재 인정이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 튀김, 볶음 요리, 이런 발암물질인 조리음에 관련해 후드 문제가 대두되었고 교육부와 교육청의 후드 개선과 인력 보충 요구를 하였지만 예산과 어느 교육청이 먼저 하는가에 눈치만 보고 있고 급식 노동자의 건강은 아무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것에 위급함을 느꼈습니다. 조리실의 급식 노동자들은 20년 세월을 급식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본인들의 건강권은 아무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위험한 환경 속에서 일을 했던 겁니다.
네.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어진다면 친환경 아이들의 점심급식이 존폐 위기까지 가지 않을까란 우려에 여러 단체에 함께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그 강원도 내 학교의 급식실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폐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폐암 발생 이후 노동조합에서 급식실 근무하시는 분들 전체적으로 폐검사를 요구하였고 작년 검사 결과에 학교 급식실에 근무하시는 조리사, 조리실무사 선생님들 중에서 경력 10년 이상이고 만 55세 이상이신 분들 1,755명을 조사한 결과입니다.
네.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전체 1,755명 중 폐암 의심 소견 환자가 21명, 전체 검사자의 40%에 해당합니다. 그중 속상하게도 5분의 폐암 환자가 확인이 되었고요.
네.
이분들 중 한 분은 이미 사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4명 중에 2명은 산재 승인이 되었고 2명은 준비 중입니다. 그중 폐암 의심 환자는 종양의 크기에 따라 3가지로 분류되는데 총 21명 중 14명이 매우 의심 소견으로 나왔습니다. 매우 의심 소견이 나온 분들은 급식소에 들어가기가 겁이 난다고 현장에서 들리는 소리입니다. 올해 나머지 분들 검사한 결과는 아직 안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 급식조리실의 노동 환경이 어떻습니까?
저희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노동자의 어깨, 손목 승인율이 높다는 거고요.
네. 예.
이것이 다 급식 노동에 강한 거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루 약 12, 3시간 안에 정해진 수량의 식사를 준비를 하려니 밥솥의 무게가 15kg나 넘는 밥솥을 혼자 들어 옮겨야 하고 튀김 요리에 물반죽 한 것을 뜯어 넣으려면 130, 60도가 넘는 뜨거운 기름에 손을 넣어가며 튀겨야 합니다.
네.
배식 끝나고 나면 20kg가 넘는 식판을 한꺼번에 혼자 들어 옮겨 설거지를 해야 하는 등 11월인 지금도 위생복은 마를 날이 없습니다. 저희가 근골격계로 인한 질병을 견딜 수 있을 때까지 참았다가 시술과 수술로 방학을 보냅니다. 수술하고 휴식계 내고 다시 쉬었다가 와서 다시 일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지금 급식 노동자 누구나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하나 열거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예. 뭔가 그 시설 환경 개선이 좀 빨리 필요할 것 같은데 그 폐암 방지 대책위에서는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까?
네, 첫 번째는 충분한 예산 마련입니다. 환기시설 검사, 재설계, 공사까지 상당한 시간과 예산이 들어가는 것에 급식 노동자의 건강을 생각해 과학적인 설계와 준비를 요구합니다. 둘째는 업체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다들 염려하는 부분이 강원도 내 학교 급식실 후드와 닥트를 전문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업체가 없다는 겁니다.
네.
이에 학교 시설에 따라 설계가 달라야 하고 그만큼 예산도 많이 드는 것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과학적인 믿을 수 있는 설비가 이루어졌음 합니다. 세 번째로 급식실 환기시설을 재설계하는 반드시 현장 근무자와 함께 해야 한다고 한 겁니다. 기계든 후드든 사용자가 편하게 해야 되는 부분에 전문가들이 늘 강조합니다. 기껏 비싼 돈 들여서 설치했다가 오히려 불편만 가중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급식실 인원 확충입니다. 아파도 쉴 수 없는 상황을 현실감 있는 대체 인력 제도 개선을 요구합니다.
네.
자, 학교급식 노동자 폐암산업 재해 방지 강원대책위원회가 이제 출범을 했고 활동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의 계획을 저희가 시간이 좀 없네요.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폐암 환자와 각종 질환에 시달리는 분들을 위해 실질적인 장기적인 보상을 해야 합니다.
네.
20여 년을 급식실에 하다가 근무를 하다가 몸이 망가졌는데 이를 강원도 교육청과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고 봅니다.
네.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한 밥상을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급식 노동자들의 건강해야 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우려되는 것은 급식실 결원 문제입니다.
네.
급식실 처우 개선으로 다른 업체와 경쟁을 높여야 한다고 봅니다. 앞으로 강원도 교육청의 열린 소통과 힘있는 결단으로 급식 노동자의 희망을 찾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